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노경선입니다. 족저근막염 하면 요즘 분들은 인터넷에서 찾아보시면 아마 많이 흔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 발바닥이 이렇게 아치가 생기거든요. 아치가 생기는 이유는 우리가 걸을 때 체중을 흡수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치가 생깁니다. 근데 그 발바닥 쪽에 두꺼운 막이 있거든요. 이게 고무 스프링처럼 늘어납니다. 그래서 발을 우리가 디딜 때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 이 발바닥에 있는 근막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족저근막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근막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이제 족저근막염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예, 족저근막염의 증상은 아주 특징적이에요. 제일 흔한 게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디디면 너무너무 저리고 너무너무 아파서 발바닥에 뭔가 가시가 박혀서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 그런 것들을 호소하시는 게 이제 가장 흔하고요. 이제 몇 걸음 걷다가 보면 증상이 조금 나아져요. 한 5분 10분 잠깐 앉아 있다가 다시 또 일어나서 걸으려고 몇 번 걸으면 바로 또 너무 아파서 동시에 통증이 심해지고, 가장 흔한 특징적인 증상이라고 하겠습니다. 족저근막염의 특징적인 증상이 아침에 일어나서 발을 처음 디뎠을 때 아픈 부분하고 쉬다가 일어나서 발을 딱 디딜 때, 그때가 이제 아픈 특징적인 증상인데, 그 이유는 이 족저근막이라는 게 스프링 구조와 같은 탄성을 가진 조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스프링 조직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래서 자는 동안에는 우리 몸이 쫙 원래대로 아주 릴렉스 돼서 늘어나 있던 조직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움직이기 시작하면 탄성이 생깁니다. 탄성이 생기면서 원래 움직일 수 있는 조직이 생기는데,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게 늘어나 있지 않아요. 근데 발을 딱 디디면 늘어나야 되거든요. 그러면 염증이 있는 부분에 자극이 확 가는 겁니다. 다시 걷다가 의자에 앉아서 있으면 약간 원래대로 돌아가거든요. 그러면 디디려고 하면 또다시 자극이 가요. 그래서 특징적인 증상이 쉬었다가 다시 움직이려고 할 때 아픈 이유는 이런 구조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족저근막염이 잘 생기는 부분들은 물론 이제 활동도 있지만 신발도 영향이 있습니다. 족저근막은 탄성을 가지기 때문에 스프링 역할을 하는 건데, 이 스프링 역할을 방해하는 신발을 신는 경우가 있어요. 이 스프링을 보조해 주는 게 우리가 조깅했을 때 조깅하거든요. 발바닥에 신발 깔창이 탄성이 좋은 신발을 신는 게 충격이 들어가는 거를 보조해 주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몸에서 역할은 이 족저근막이 그 스프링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스프링 역할을 방해하는 신발, 예를 들면 딱딱한 구두가 여기를 밀착을 시키죠. 여성분 같은 경우 힐을 신으면 힐이 뒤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그 순간 벌써 족저근막이 쫙 늘어납니다. 그 자체가 늘어난 상태에서 계속 딛고 다니면 일반적으로 운동화를 신었을 때보다 훨씬 자극이 많이 가죠. 그렇기 때문에 힐을 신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 족저근막염이 굉장히 잘 생깁니다. 그래서 신발도 굉장히 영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족저근막염이 생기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제일 많이 생기냐면요, 많이 걸어 다니는 경우예요. 그래서 오래 서서 일을 하시는 분들, 그러면 아무래도 계속 체중을 받아야 되죠. 또는 운동을 해서 계속 뛰는 경우, 이런 경우에 발바닥에 염증이 생겨서 아픈 경우인데, 제일 많이 아픈 경우는 발바닥의 중심보다는 뒤꿈치 쪽을 아프다고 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이 있어요. 그 이유는 이 족저근막이라고 하는 이 두꺼운 막이 뒤꿈치 뼈에 가서 붙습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충격을 받으면 이 근막이 자꾸 잡아 당겨지거든요. 당겨지는 이 부착 부위에 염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뒤꿈치 쪽이 많이 아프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또는 반대로 이 족저근막이 붙는 부분이 앞쪽이 아픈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 경우는 좀 확률적으로 덜한 게, 왜냐하면 이 근막이 앞쪽으로 갈수록 쫙 펼쳐져서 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염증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여지가 좀 적은데 뒤쪽으로 가면 한 군데 가서 붙어요. 그래서 이 충격이 뒤꿈치 뼈에 한 군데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 그 부분에 염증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기는 원인인 자극 요인을 제거하는 게 먼저죠. 걷기 운동을 갑자기 한 경우 또는 최근에 운동을 갑작스럽게 시작한 경우에 보통 흔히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운동량을 3분의 1로 줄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소염진통제 약을 먹거나 아니면 물리치료 대부분 치료가 됩니다. 근데 이게 반복적으로 계속 자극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주사를 맞아요. 주사 맞으면 바로 증상이 좋아집니다. 근데 운동량을 줄이거나 근막에 자극이 가는 활동을 줄이지 않으면 금방 재발을 해요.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은 일단 활동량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주사에 대한 부분이 부담감을 느끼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요, 주사를 놓을 때 뒤꿈치 안쪽에다가 보통 주사를 놓습니다. 근데 발바닥은요, 다른 부위하고 다르게 여러분들 발바닥 만져보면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바늘이 이 안을 뚫고 들어가는 자체가 엄청 아파요. 엄청 아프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주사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절대 안 맞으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주사 잘 맞은 분들도 너무너무 아파합니다. 바늘도 굉장히 깊이 들어가거든요. 깊이 들어가서 저희가 주사 바늘을 이 뼈가 만져질 때까지 쑥 넣습니다. 또 하나는 주사약 자체가 여기다 보통 이제 진통제 같이 섞어서 굉장히 아프거든요. 굉장히 아파서 주사 치료를 하기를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근데 주사를 맞으면 효과는 굉장히 좋아요. 주사 맞고 하루 이틀 또는 주사 맞고 바로 덜 아프다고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주사 치료를 하면 증상은 좋아지고 치료는 잘 된다. 그래서 주사 치료에 대한 부분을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으시고 보통 한 번 정도만 맞으면 돼요. 이걸 반복적으로 맞을 필요는 없거든요. 그리고 안정 취하고 하면 됩니다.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기고 자극이 많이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예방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발바닥에 스트레스가 많이 가는 게 주된 원인입니다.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많이 서서 일을 해야 되시는 분들은 발바닥 마사지 하는 게 중요해요. 샤워를 하시거나 아니면 발을 씻으실 때 발바닥 쪽을 발 뒤꿈치에서부터 발 앞쪽까지 발바닥 쪽을 골고루 이렇게 마사지를, 마사지 오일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비누로 씻을 때 비누칠하고 나서 마사지를 해서 이 안쪽에 있는 피로들을 풀어주면 자극이 가는 요인이 훨씬 덜합니다. 그 다음에 운동을 하기 전에 족저근막은 우리 몸의 체중을 받침하는 스프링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스프링한테 워밍업을 주는 거죠. 그래서 발바닥을 쫙 늘리는, 발가락 끝부분을 앞쪽으로 쭉 당겨서 발바닥에 근막이 이제 늘어나게끔, 탄성이 더 생기게끔 스트레칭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발 뒤꿈치를 앞을 쭉 드는 동작, 그 다음에 발가락을 당겨야 돼요. 발가락을 당겨야 이 근막이 쫙 늘어나거든요. 쫙 당겨서 스트레칭 하는 거를 1, 2분만 해도 효과가 있어요. 운동 끝나고 또는 일 끝나고 나서 저녁 때 안정을 취할 때, 그때 발 마사지 해주는 거예요. 따뜻한 걸로 발 마사지 해주면 그 부분이 우리 몸의 치유 능력이 다시 발휘를 해서 일정 부분 염증이 생기기 전에 어느 정도 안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하시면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